12월 14일 주말 아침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제 오후 4시입니다. 오후 5시에서 4시로 민주당이 당겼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2차 표결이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이었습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 구속이 된 데 이어서 이제 방첩사령관입니다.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구속이 됐습니다. 문제는 이런 비상계엄의 실질적인 책임자들입니다. 이 국방부 장관, 방첩사령관, 이 사람들의 구속영장입니다. 또 김용현 장관을 구속시키면서 그 재판부의 판결입니다. 또 어제는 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이 나란히 구속이 됐습니다. 비상계엄이 있고 난 다음에 지금 11일이 됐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검찰, 경찰, 공수처, 공수처는 별로 하는 거는 없고, 검찰, 경찰의 수사가 경쟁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많은 책임자들이 구속이 되고 많은 책임자들이 조사를 받고 그 조사 내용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검찰의 구속영장, 또 재판부의 구속 판결문입니다. 우리나라의 공적기관의 입장입니다. 수사기관의 입장이고 사법부의 입장입니다. 비상계엄이 선포가 됐을 때 비상식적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판단했습니다. 10일 전으로 돌아가시면 그때도 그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적절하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때도 이게 불법, 위헌 요인이 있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퉈볼 여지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수사가 진행이 되면서 이게 어떤 절차를 거쳤느냐, 윤 대통령과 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의 지시에 전혀 군경이 전혀 항명을 하고 따르지 않았다. 그래서 이런 유혈 사태라든지 곧바로 또 국회에서 해제 결정을 할 수가 있었다. 부적절한 비상계엄이 2시간 반 만에 중단될 수 있었다. 이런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전혀 이 방송을 하지 않았던 부분입니다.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소위 비상계엄을 하면서 14명입니다. 이 체포하라라고 하는 지시가 있었다라는 게 지금 구속영장에도 나오고 이 판결문에도 일부가 나옵니다. 이게 어제 사실상 확인이 된 셈입니다. 물론 판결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완전히 판결이 끝나기 전까지는 무죄가 추정이 됩니다. 여기에 소위 한동훈, 이재명, 우원식을 비롯해서 14명이 있다. 지금 어제 나와서 사살조가 있었다라고 저는 가짜뉴스라고 봅니다. 그 김어준은 그동안 계속 가짜뉴스를 퍼뜨려 왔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체포조는 있었다. 지금 흘러나오는 윤 대통령이 어떤 지시를 했다, 통화에 어떤 내용을 했다, 지금 이 군인들, 경찰들의 진술 모두 확인되지 않은 것은 방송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구속영장에 적시가 됐습니다. 14명 체포하라라는 지시는 있었다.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여기에 한동훈이 왜 포함이 되는 건지, 양정철은 왜 포함이 되는 건지, 김어준은 왜 포함이 되는 건지, 사법부 대법원에서도 크게 반발을 하고 있는 김동현입니다. 부장판사. 그러니까 이재명의 위증교사에 대해서 1심에서 무죄를 선고한 이 김동현 부장판사에 대해서 체포를 내렸느냐 아니냐, 이건 지금 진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김동현은 논란 속이지만 14명에 대한 체포 지시는 있었다라는 것이 거의 이것은 사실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속이 되고 또 체포 지시까지 있었다. 국회에 계엄군이 진입을 했고, 계엄군이 국회에 그냥 진입한 것이 아니라 국회의 유리창을 깨고 국회 본관으로 침입을 했다. 또 경찰들이 나서서 국회에서 상당수의 국회의원들을 제지했다. 선관위에 있는 이 선거관리 서버에 대해서 조사를 했다. 이런 내용들은 이제 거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경찰, 검찰 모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영장을 발부받아서 조사를 하는 것은 쉽지 않을 테니까 영장을 발부받아서 체포 또는 구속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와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 수사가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고 있는 이게 가장 큰 변수다. 그래서 수사가 빨리 진행이 돼서 상당한 불법성, 위헌성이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 비상계엄에 따른 경제적, 대외 신인도 충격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단순한 무슨 대통령이 이 공천에 개입을 하거나 대통령이 정당의 당대표를 끌어내리거나 이런 정도의 내용도 아니다. 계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군대가 동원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위 고도의 통치행위, 윤 대통령도 지금 이 윤 대통령을 비호하는 쪽에서 고도의 통치행위를 이야기하는데 말 그대로 고도의 통치행위, 계엄이 실행이 된 겁니다. 제가 이 고도의 통치행위가 절대로 윤 대통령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고도의 통치행위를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헌법의 테두리 내에서 법을 잘 지키면서 계엄을 했다라고 하면 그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근데 왜 전두환 전 대통령 신군부도 그랬고 윤 대통령도 고도의 통치행위를 이야기할까요? 자신이 없는 겁니다. 헌법, 법의 테두리 내였다. 이 자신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법처리 대상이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요즘 그런 주장을 아무도 설득력 있게 듣지도 않고 그런 단어조차가 없어진 지 오래됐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전두환 시절을 계기로 우리나라에서 이제는 무슨 고도의 통치행위니 뭐 계엄이니 긴급조치니 이런 논란에서는 이제 벗어났다, 이렇게 봤던 부분이 다시 되풀이된 것입니다. 물론 거기에는 이재명의 위헌 난동이 이 요인이 됐습니다. 동인이 됐습니다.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드러나면서 이 한시도 지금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되면 지금 이 권한대행을 세워야 하는지 아니면 윤 대통령이 권한을 그대로 행사하겠다고 고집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게 법률에 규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논란이 일 수밖에 없고 또 엄청난 우리 국익의 손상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게 지금 직무정지, 대통령에 대한 직무정지, 탄핵은 불가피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이 구속될지도 모른다. 지금 비상계엄을 했고 체포를 지시를 했다. 군을 투입을 했다. 군을 투입을 뭐 할 수도 있지만 국회의원들의 활동은 막지를 못합니다. 그건 헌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비상계엄을 선포해도 그 비상계엄에 대해서 국회의 결정을 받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국회의 이 활동을 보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포고령을 통해서도 국회의 정치활동을 금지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포고령 1항에 이걸 대통령이 직접 고치고 다듬었다라고 했습니다. 그 포고령을. 이런 사실들이 속속 확인이 되면서 이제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오늘 이 탄핵, 이 표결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40년 가까이 이 언론 기자 생활을 하면서 법치와 상식을 지키려고 해왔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지지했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법치와 상식을 바로 세울 것이다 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법치와 상식은 보수의 전통적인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을 어기는 것은 우리 정치에서 이제는 또 우리 사회에서 이제는 정말 도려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어떤 경우에도 처벌해야 한다. 이재명은 법치와 상식을 어겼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사태 아래서도 또 탄핵 논의가 되는 와중에도 저는 가장 1순위로 이재명이라고 하는 저 범죄자는 처벌해야 된다라는 걸 가장 강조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 일부에서 지금 조기 퇴진을 이야기를 할 때 저는 아니다. 이건 조기 퇴진보다는 차라리 탄핵이 낫다. 이재명을 처벌하기 위해서 이 시간 싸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정말 법치와 상식 여기에 맞춰서 원칙적으로 어떻게 판단해야 되느냐라는 부분도 있고 정치 현실에 있어서 여야의 대립 구도입니다. 이재명 처벌을 위해서 어떤 길이 효율적이냐라는 것도 고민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체포조 이야기까지 나오고 모두가 구속이 되고 윤석열 대통령 구속까지가 지금 얘기되는 이 마당에 지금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찬성할 수밖에 없다. 보수, 우파, 괴멸되는 아픈 역사적 기억에도 불구하고 윤 대통령은 탄핵할 수밖에 없다. 이 탄핵에 찬성할 수밖에 없다. 라는 부분입니다. 윤 대통령이 구속이 돼도 계속 대통령직을 유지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이 피해는 어떻게 할 겁니까? 군대가 동원이 됐습니다. 그것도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군대가 동원되는, 제가 윤 대통령이 무슨 정당의 대표를 끌어내리려고 하고 공천에 개입을 하고 김건희 여사의 수사 부분을 막고 문희조 처벌에 있어서 문재인 대한 수사를 막고 이런 정도라도 탄핵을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계엄입니다. 계엄. 군대가 동원이 되는 것입니다. 정치인을 이유도 없이 체포하고 국회를 이유도 없이 법적인 근거도 없이 국회를 장악하고 국회 본관을 침입을 했습니다. 그 군인들이, 그 경찰들이 항명하지 않았더라면 지금 나라가 뒤집어졌을 것입니다. 유혈 사태가 발생을 했을 것입니다. 민주당도 교활합니다. 어제 발의를 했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 발의를 하면서 기존의 수많은 혐의들 다 없애버렸습니다. 이번 비상계엄만 딱 사례로 들었습니다. 이게 불법이다.
왜 그랬겠습니까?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짧게 하겠다, 당기겠다. 헌법재판소에서 이 심리하는 것을 최단 기간으로 하겠다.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불법이냐 아니냐 이것만 따지는 것은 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헌법재판소 6명입니다. 3명도 빨리 지금 국회에서 임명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이 이재명의 노림수가 보입니다. 어떻게 해서든 한두 달 내에 헌법재판소 판결을 끌어내고 지금 3월, 4월 자신의 선거법 위반 재판 2심 판결이 나올 즈음에서 대통령 선거를 치르자 이 이야기입니다. 이런 걸 보면 탄핵 정말 뭐 일주일, 이주일, 한 주일이라도 미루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현실에서 이게 미뤄지느냐라는 부분입니다. 대통령 구속이 이야기되는 상황입니다. 또 일주일 더 미루면 우리나라의 그 경제적인 신인도의 피해는 얼마나 막중할 것이냐라는 부분입니다. 또 이 비상계엄을 찬성하고 지금 윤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를 하면서 앞으로 이재명의 처벌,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문희조를 왜 심판해야 합니까? 범법자이기 때문입니다. 법을 어겼기 때문이고 비상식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도 법치와 상식에 어긋났습니다. 윤 대통령의 탄핵에는 반대하면서 이재명은 처벌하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언론 생활을 하면서 보수의 입장에서 법치와 상식은 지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윤 대통령의 이 비상계엄을 찬성하고 이 비상계엄에 동조하고 지금 이 시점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반대를 하면서 앞으로 이재명 처벌, 문재인 처벌, 조국 빨리 구속시켜라. 조국 그렇게 구속시키라고 했는데 16일까지 또 연기를 해줬습니다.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이게 합리적입니까? 이게 어떻게 논리적입니까? 저는 제 유튜브만 보시더라도 지난 3, 4년간 유튜브만 보시더라도 제가 논리적으로 실수를 해서 이 말 하다가 뭐 적당히 변명하면서 깔아뭉개고 또 뭐 어물어물 넘어가면서 다른 이야기하고 그런 짓은 하지 않았습니다. 한동훈을 비롯해서 국민의힘의 18명이 비상계엄을 막아섰습니다. 민주당은 뭐 당연히 막아섰고요. 참 다행인 것은 한동훈과 18명이 이 비상계엄은 막아섰다. 그 중간에 뭐 조기 퇴진 이야기할 때는 제가 분명히 반대를 했습니다. 조기 퇴진보다는 탄핵이 낫다. 지금 이제 탄핵으로 가야 하느냐, 뭐 이 당론을 탄핵 반대로 당론은 정하고 오늘 자유투표 정도는 가야 하지 않겠느냐. 이제 더 이상 뭐 뚝이 터졌다, 막을 수도 없다. 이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탄핵 반대를 당론으로 하고 자유투표에 맡기게 되면, 그래서 탄핵이 통과되면 이제 또 일부에서 이걸 가지고 한동훈에게 덮어 씌우고 지금 뭐 한동훈 사퇴하라, 뭐 당을 떠나라 이런 공격이 있을 겁니다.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헌법재판소의 심리가 언제 끝날 것이냐, 피를 말리는 시간 싸움이 될 겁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재판 2심 결과는 언제 나오느냐, 피를 말리는 시간 싸움이 될 겁니다. 누구도 예측할 수가 없고, 단지 지금은 여러 가지 정황, 여러 가지 팩트를 놓고 정밀한 분석으로 그래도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높으냐, 어느 쪽이 좀 이재명 처벌, 문희조 사법 처리에 그래도 도움이 되느냐, 탄핵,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탄핵을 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일주일은 더 늦출 수는 없느냐, 윤석열 정부에 이어서 보수가 다시 재집권할 수는 없느냐, 정권 재창출할 길은 없느냐, 어느 쪽이 가능성이 높으냐, 이 길을 가지고 고민하고 길을 찾을 뿐입니다. 지금으로서는 한동훈 대표의 입장이 여러 가지의 논란에도 불구하고 우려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대표의 입장이 맞습니다. 윤 대통령과 입장을 같이 하는, 윤 대통령을 비호하는, 지금 친윤이라고 해도 사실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비상계엄은 잘못됐다, 이 탄핵이 불가피한 것 아니냐, 또 탄핵만은 어떻게 좀 미뤄보자, 이 탄핵을 하게 되면 보수가 또 괴멸하는 것 아니냐, 분열되는 것 아니냐, 이 탄핵을 이용을 해서 이걸 모두 한동훈에게 덮어 씌우고 어떻게 자기 개인 살 길을 찾아보자, 이렇게 제각각 모두 계산이 다르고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이 틀렸습니다. 탄핵이 옳습니다. 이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이 탄핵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틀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치와 상식에 어긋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조폭을 다스리는 데는 법치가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문희조 저 조폭 같은 행태, 저 범죄 집단을 다스리는 데는 법치와 상식이 가장 무섭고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동조하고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뭐 어떤 이유를 대든 반대하면서 문희조 심판, 이재명 처벌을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전국은 정말 뭐 안개 속일 것입니다. 정말 피말리는 시간 싸움이 될 겁니다.
또 절대로 이 보수가 재집권 유리한 국면은 아닙니다. 굉장히 불리한 국면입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법치와 상식을 버린다면 이재명 처벌할 수 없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오늘 탄핵은 찬성할 수밖에 없다. 탄핵으로 갈 수밖에 없다. 참 일주일이라도 미뤘으면 하는 댓글에 여러분들의 댓글을 읽으면서도 안타깝지만 탄핵에 찬성할 수밖에 없고, 이 탄핵을 가지고 분열을 획책하고 책임을 지우려고 하고 배신자 논리를 꺼내는 사람들은 저는 보수 우파가 아니라고 봅니다. 쓰레기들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